찬양 알려드립니다.
찬양알려드립니다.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찬양을 소개하기 전에 먼저 새로운 단원 한 분 소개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자원하여서 함께하고 싶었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신데 제가 설명하기보다는 스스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는 게 어떨지. 네, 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바이올린 전공 25살 고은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바이올린 전공하셨다고 하는데 그럼 한 번만 쳐주실래요? 네. <laughs> 쳐주시는 걸로 하고, 네. 오, 저희 리액션 담당들이 많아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함께 하실 이렇게 바이올린과 함께 저희가 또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드릴 텐데요. 자, 이번 찬양은 현중 선생님께서 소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중쌤.
네, 오늘은 특별히 찬양을 추천해준 사연이 있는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이 찬양을 추천한 이유는 특별히 중고등부 친구들이 생각나서인데요. 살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은 항상 일어나는데 지금보다 마음이 약했던 어린 시절에는 과연 그 상황들을 어떻게 이겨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너무 힘들고 주변에 의지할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도 하나님은 늘 우리 곁에 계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그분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흘리는 눈물을 닦아주시며 새로운 힘을 주실 것과 아픈 만큼 기쁨의 날을 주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성장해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사연이 왔습니다. 자, 찬양 들으러 고고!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 밤 눈물 지워주시고 아침에 돋아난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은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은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